와, 위에가 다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됐네.
속에는 그냥 괜찮아. 그런데 올해 배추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많아. 해봐. 이런 해는 안 묶어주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. 너무 꽉 묶지 말고 살짝만. 김장은 얼른 해야 될 것 같아. 이제 배추 상태를 보셔갖고 단단하고 좋으신 분은 늦게 하셔도 되는데, 될 수 있으면 올해는 김장을 좀 일찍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집을 뭐라고 엄마?
배추를 묶으려면 미리 이렇게 물을 쩐쳐놔야지 끊어져. 우리 아버지가 이렇게.
아, 배추 묶을 때는 저렇게 그럼 물을 뿌려가지고 해야겠네.
그럼 그래야지 안 부서지고 끊어지지 않고.
아, 배추가 이렇게 다 희끼티끼해졌네.
다 얼었습니다.
배추가?
응, 얼었는데 갑자기 추우니까 이제 비가 많이 안 오고 좀 단단하게 해서 이렇게 크면은 얼어도 좀 덜 얼거든. 지금 단단한 배추는 지금 위에가 덜 하얗잖아.
봐봐, 보자. 와, 위에가 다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됐네.
바시락바시락하게 됐잖아. 속에는 그냥 괜찮아. 그런데 올해 배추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많아. 해봐. 비가 넘어와가지고 이거 봐. 여기까지 벗겨야지 먹을 수 있어. 근데 원래 이렇게 새파라면서 좀 건강해야 맛도 좋거든. 지금 이거 봐. 이거 이렇게 넘어가는 거 있잖아. 지금 테레비에 막 난리가 났잖아.
무름병.
이렇게 되잖아. 이렇게 이렇게 안 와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생겨가지고. 근데 이거는 무름병은 다 치워야 된다고 하더라고. 그래도 많이 그러지 않은 게 다행이잖아. 저번에도 한 포기 조금 안 좋은 거 뽑아가긴 했는데,
엄마, 올해 그러면 배추 가격이 어떨 것 같아? 갑자기 추워서 언 것도 많고.
글쎄 잘 된 데는 어딘지 모르는데, 뭐 요번 추위에 얼었어도 뭐 배추 통이 크면서 얼은 거는 뭐 어차피 이렇게 다 삐껴낼 거니까 김치는 할 수 있어. 배추가 비쌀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잘 된 데는 비싸다고는 안 하시던데.
아, 그래?
엄마가 그때 몇 년도인가 몰라 이렇게 일찍은 아니야, 얼었어도. 그런데 이렇게 얼어가지고 그때 배추가 한 포기에 10,000원이 넘어갔어. 그렇게 비싸게 할 때가 있어. 올거치. 무 배추는 그래도 지금 김장 못할 정도는 아니고, 만약에 이제 더 온도가 그만큼 떨어진다 그러면 그래도 꽉 찬 건 안 묶어도 돼. 원래는 더 얼을까 봐 늦게 김장을 해야 되잖아. 늦게 하시려면 이제 덮었다 열었다 해야 되고, 근데 딴 때보다 올해 김장은 일찍 해야 될 것 같아. 왜냐하면 이걸 덮어도 30 넣으라고 씨 넣고서는 맨 늦게 이제 김장을 하느라고 했는데, 덮어서 오래 놔두니까 말짱한 것도 가양이가 이렇게 무름병이 생기더라고. 그래도 딴 때보다 김장을 좀 일찍 하셔야 돼. 천천히 하려면 조금 묶어주는 것도 괜찮아.
그래서 오늘 우리 묶어줄 거야?
아니, 몇 개만 묶어보고, 상태 보고 이제 안 묶어도 될라는지, 이제 날씨가 지금부터라도 잘 할 건지, 안 그러면 이거 다 묶어줘야지 되는 게 맞아.
아, 상태 보고.
그래서 한번 몇 개라도 묶어보게.
배추가 크고 좋으면은 안 묶어도 된다고 하더라고.
이런 해는 안 묶어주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. 너무 꽉 묶지 말고 살짝만. 이미 다 묶어준 집들은, 할머니들 계신 집들은 다 묶어줬더라고.
무름병이 심할 때는 안 묶는 게 좋을 수도 있어. 그런데 몇 폭만 한번 묶어보고. 맛있는 김치 먹으려면은 조금 일찍 해야 되겠어. 덜 얼게 하려면은 일찌감치 이렇게 해주면은 훨씬 덜 얼어. 그래서 나는 일부러 이 밑에 물이 많이 안 들어가게 해줬어. 비가 오면 이렇게 가양이를 많이 찢어 놓잖아. 그런데 올해는 안 찢어 놨어. 비가 너무 와서. 그래서 이렇게 덜 들어간 거야. 그 어떤 분이 거름을 어떻게 해야 이렇게 배추가 통이 크게 잘 크느냐고 하시는데, 아빠는 그 유박 미리 사다 놨던 거 그것만 넣고 우리 딴 거는 거의 안 했어. 이제 저녁으로 날이 추워서 얼잖아. 얼으면 이게 까지면서 계속 얼어. 까지면서 자꾸 얼으면은 이 속까지 얼어. 그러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게 짬매주는 거지. 그래도 이 배추가 얼마나 대단한 거야. 그 추위에 영하 4, 5도까지 내려갔다던데.
맞아.
자꾸 까지면서 얼으면 김장할 때 속까지 얼으니까 <laughs> 조금인 분들은 이렇게 묶어줘도 괜찮습니다. 100폭이나 50폭이나 30폭이나. 그래서 이런 끈 없으면 나이론 끈으로다가라도 이렇게 묶어주면 됩니다. 그래도 이렇게 묶어주면 덜 까지고 어는 게 덜하고, 맛있는 김치 드시려면 신경 좀 쓰셔야 됩니다. 모든 게 쉽지는 않아요. 해보면은. 또 너무 커도 김치 담기 힘들고 그냥 네 쪽 내서 딱 맞으면 좋아. 핵가족 시대라고 그래서 다 단촐하게 살으시니까 김치 쪽 너무 크면은 맛이 없게 드시는 거야. 쪽이 작으면 빨리빨리 먹고 또 쓸고 또 쓸고 해야 김치가 맛있거든. 너무 큰 거보다 요 정도는 딱 맞을 것 같아. 너무 연해서 올해는 절굴 때도 조심해야 되고 좀 싱겁게 절궈야 되겠어. 우리 여태까지 물름병이 없었는데 요새 생기는 걸로 봐서는 김장은 얼른 해야 될 것 같아. 이제 배추 상태를 보셔갖고 단단하고 좋으신 분은 늦게 하셔도 되는데, 될 수 있으면 올해는 김장을 좀 일찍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농사 지으신 분들 너무 딱하고, 내가 농사 짓는 입장에서 그거 치워내실 생각을 하시니까 연세도 있는데 엄청 딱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래도 아저씨 분이 인삼 시키시면서 차 한 잔 따끈한 대접하신다고 그렇게 생각해 주시는데 너무 감동받았습니다. 그래서 사과 넣어드렸으니까 잘 드세요. <laughs>
돈을 좀 더 보내주셔가지고 그냥 커피나 한 잔 사드시라고 하시더라고요.
그리고 그렇게 그래도 농사 어머님이 지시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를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이해를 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